가게네요.
네, 저희 회사예요.
예, 맞아요. 저기가 항상 우리 형수님 자리시잖아요.
딱 저 자리예요.
예, 예, 예.
<laughs> 여보, 약 먹자.
예?
약 먹자.
양 여기 있는데 먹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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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으면 좋아요.
아이고, 안 먹어.
자, 숨찬이 아빠의. 옳지.
응, 응.
다시. 다 넘어갔어요.
약도 많은데 시간마다 저렇게 일일이 챙겨주시고 그야말로 저건 사랑의 힘이에요.
예.
네.
아이고. 여보, 저 기억나? 어? 천구백팔십구 년도 옥경이 노래할 때 찍었잖아.
아.
저 기억나? 사진 찍은 거?
아,
어? 이거는? 여보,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거, 이거 기억나? 방위사진 방위대사 찍었잖아.
음. 어.
왜 그래요?
근데
아이고.
이거, 이거는 여보, 이거.
아유, 진짜 계속 우리 형수님의 그 신경을 계속 깨우시려고 말을 거시네요.
이, 이, 이 사진은. 기억나지? 참 오늘, 오늘 기억이 많이 안 나네. 이상하네. 그 저를 오랫동안 기억하라고. 잊어먹지 말라고. 나는 당신의 남편이다. 당신은 나의 부인이다. 그걸 상기시켜 주려고 이렇게 계속 해놓는 거야. 그게 제일 기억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뭐? 응. 집에 가면 배너 큰 거 있지, 방에도. 응, 그럼.
네, 지금 태진아 씨가 아내분과 함께 사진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이 방법은 회상요법이라고 부르는 실제 치료법이기도 합니다. 치매 환자에게 의미 있는 기억을 중심으로 기억 훈련을 하게 되면 인지력을 자극할 뿐 아니라 치매 환자의 자존감을 일부 회복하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음.
이런 것도 내가 만들어가지고, 이거 봐요, 이렇게.
아, 쿠션. 아, 형수님 얼굴이 있네요.
결혼식 사진도 이렇게.
아, 어,
저 우리 결혼식 사진을 또, 이거, 이거 이 사람 혼자. 이 사진은 내가 직접 찍어줬어요.
Spend all your time waiting for that second chance, for a break that would make it okay. There's always some reason to feel not good enough.
대건이 어서 와. 이리 와. 강호동에서부터 유재석까지 전부 다 다 음. 이경규까지 챌린지식으로 내 노래를 불러서 전화기로 딱 찍어갖고 예. 그렇게 뮤직비디오가 그렇게 나오는데, 내가 볼일 보러 갈 때도 멀리는 안 가요. 멀리 가는 쪽은
어,
음.
가깝게.
그쵸. 네.
예, 예. 가능하면 저 사람 옆에 있어야 돼요.
어.
그리고 계속해서 태진아 씨 있는 쪽을 계속 쳐다보시더라고요.
예, 예, 예.
네.
행사하는 거 그러 하러 왔어.
갔다 오자.
맛집이라서 예? 갔다 와요?
갔다 올게요.
네, 가요. 네, 이거 빼고 가요.
음.
화장실 가자. 화장실 가자고 얘기하는 거야.
어.
갔다 오자.
아, 이뻐요.
일로 오세요. 예. 여보, 아, 이거 한번 해보자. 당신 저거 잘하잖아. 레고 같은 거. 그지? 요거를 이렇게 놓고, 이거 봐봐. 이렇게 놓고.
어, 저 구슬 퍼즐. <laughs>
손을 자극해야 뇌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하셨네, 형님께서.
오케이. 맞아요, 맞아요. 예. 옛날엔 저거 참 잘했었는데.
음, 맞아요.
어?
아.
요즘은 또.
지금.